지난 이백여 년 사이에 지구 평균 기온은 일 점 일 도가 상승했습니다. 지구 평균 기온 상승으로 전 세계 곳곳에서 폭염, 한파, 폭설, 슈퍼태풍, 해수면 상승과 같은 기상재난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날로 심각해지는 이 기후위기 시대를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농업 농어촌 특별위원회가 준비한 기후위기와 탄소중립 시리즈. 저는 첫 번째 이야기를 맡은 녹색전환연구소 이유진입니다. 기후변화로 인해 멸종되는 식품이 있습니다. 토픽 인사이트는 기후변화로 인해서 재배지의 기온이 변하고 강수량이 변화하면서 이 커피, 초콜릿, 꿀, 아보카도, 와인, 해산물, 딸기, 바나나 이렇게 우리가 식탁에서 자주 접하는 이런 식품들이 사라질 수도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기후위기가 얼마나 심각한지 또 탄소중립은 무엇인지 농축수산 분야를 중심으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농민과 어민들은 기후위기를 이미 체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천십팔 년도에 그 뜨거웠던 폭염과 이천이십 년도 오십사 일 동안 주구장창 내렸던 장마를, 어, 기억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냉해와 가뭄, 장마로 인해서 수확량은 줄고 있고 바닷물의 수온 상승으로 인해서 수산물 피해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농어민들도 폭염으로 인해 열사병에 많이 노출되고 있고 축산 농가와 양식장의 에너지 비용은 치솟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이 기후위기는 왜 발생하는 것일까요? 그 원인은 인간이 온실가스를 배출하기 때문입니다. 석유, 석탄, 가스와 같은 화석에너지를 사용하게 되면은 이산화탄소가 배출되고요. 농축수산업에서는 메탄가스가 나오고 또 산업 분야에서도 에너지를 많이 쓰기도 하고 불화가스 같은 것들이 배출이 되면서 온실 효과를 일으키는데요. 전 세계가 천구백구십 년도에는 대기 중에 삼백삼십억 씨오투 톤을 배출했다면은 이천십구 년도에는 오백이십사억 씨오투 톤을 배출을 했습니다. 배출량이 오히려 늘어난 거죠.
자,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서 열한 번째로 온실가스를 많이 배출하는데요. 칠억 톤을 넘게 배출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온실가스를 많이 배출하는 분야는 전기를 생산할 때, 그리고 산업 분야에서, 수송 분야에서, 건물 분야에서 이렇게 배출하고요. 그 다음이 바로 농축수산 분야입니다. 어떻게 보면 농축수산 분야는 우리나라 전체 배출량에서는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먹거리를 생산하고 가공하고 유통하고 폐기하는 이 전 과정에서 배출되는 것을 다 포함하게 되면은 십오 퍼센트가 넘을 것이라는 추정도 있습니다. 과연 지구온도 상승의 마지노선은 몇 도일까? 몇 도가 우리가 견딜 수 있는 이 마지노선일까? 과학자들은 지구 평균 기온 상승의 마지노선을 일 점 오 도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우리가 대기 중에 온실가스를 배출하면서 일 점 일 도를 올렸습니다. 그럼 이제 영 점 사 도 정도 남은 셈인데요. 자, 일 점 오 도가 상승하게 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전 세계 바닷속의 산호초가 칠십에서 구십 퍼센트가 소멸하게 되고 북극의 해빙이 백 년마다 한 번씩 녹아서 모두 사라지게 됩니다. 지금 수준으로 우리가 온실가스를 배출하게 되면은 이십 년 이내에 일 점 오 도에 도달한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에게 남겨진 시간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일 점 오 도까지 올라가지 않도록 우리가 하려면은 그때 필요한 것이 바로 탄소 중립입니다. 자, 탄소 중립이 뭘까요? 탄소 중립은 전 세계 칠십구억의 인간이 이 지구의 대기 중에 온실가스를 더하지 않는 상태, 이걸 만들려면은 거의 온실가스 배출량을 영에 가깝게 줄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이라도 배출하게 되면은 그 배출된 온실가스는 숲이 흡수를 하거나 또는 탄소 포집 저장 기술로 상쇄를 해서 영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런데, 음, 우리가 한번 온실가스를 배출하고 난 다음에 그것을 흡수하거나 또는 탄소 포집 저장 기술로 땅에 묻어서 상쇄할 수 있는 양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가장 먼저 배출량을 줄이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어, 우리가 배출하는 온실가스 배출량의 칠십삼 퍼센트가 이산화탄소인데요. 이산화탄소는 거의 우리가 석유, 석탄, 가스와 같은 화석에너지를 사용할 때 배출됩니다. 지난 이백 년 동안 우리가 이 화석에너지에 의존해서 경제와 사회 활동을 해왔는데 앞으로 삼십 년 안에 화석에너지를 안 쓰는 사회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것은 우리 인류 전체에게 있어서 엄청난 도전적인 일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전 세계 백삼십칠 개 국가가 탄소 중립을 선언했습니다. 우리는 국제사회에 이천오십 년에 탄소 중립, 그리고 이천삼십 년까지 이천십팔 년도에 우리가 배출하던 양에 대비해서 사십 퍼센트를 줄이겠다라고 약속했습니다. 정부 정책에 따르면은 우리 농축수산업에서는 이천십팔 년도에 이천사백칠십만 톤을 배출하고 있는데 이천삼십 년까지는 천팔백만 톤으로, 이천오십 년까지는 천오백사십만 톤으로 줄여야 합니다. 예, 이제 기후위기와 탄소 중립이 멀리 있는 문제가 아니라 지금 당장 우리가 해법을 찾아야 하는 문제인 거죠. 농어촌에서 탄소 중립을 하려면은 우리가 사용하는 화석에너지가 있습니다. 이 화석에너지 사용량도 줄여야 되고요. 장기적으로 지속 가능한 농업을 만들어 가면서도 유기물 순환이라든지 재활용을 늘리는 것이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탄소 중립 목표 달성을 위한 과정에서는 에너지 가격 상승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에너지 가격 상승에 대비하기 위해서라도 우리 농촌 주택에서는 단열 개선 사업이 필요하고요. 또 축산 농가나 양식장에서도 에너지 효율을 높여서 소비량 자체를 줄이기 위한 노력이 아주 적극적으로 벌어져야겠습니다. 또 실제 충남 홍성에서는 이 바이오가스를 이용해서 이 지역 자원 순환과 이 바이오가스를 이용한 전기 생산 모델을 만들어가고 있기도 합니다. 이미 대안들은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대안들이 잘 작동될 수 있도록 정부도 이 농어민들이 온실가스를 줄이는 일에 참여하고 다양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할 수 있는 제도를 마련해야 합니다. 사실 농어촌의 현실은 녹록치 않습니다. 아, 농어촌 인구는 줄고 있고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태양광과 풍력을 둘러싼 갈등의 현장이 바로 농촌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우리 농어촌 지역에서 풀어야 하는 고질적인 이 숙제에 더해서 기후위기 문제도 같이 해결해야 합니다. 많은 숙제가 우리 앞에 놓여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어려운 문제를 우리는 어떻게 헤쳐나갈 수 있을까요? 전화위복, 농어촌 현장에서 어려운 일들이 가득할 때 이 어려운 일들을 풀기 위해서 역량을 집중하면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변화의 시작을 어디서 발견할 수 있을까요? 먼저 기후위기가 심화되면서 우리 시민들께서 식량 자급과 먹거리 문제에 대해서 높은 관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농업이 농민과 어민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시민들의 생명과 건강과 연결되는 문제이고, 이렇게 관심이 확장이 된다면은 우리 농어촌의 문제, 식량에 대한 문제를 같이 풀어가는 아주 좋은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농어촌 현장에서 지속 가능하고 또 탄소 배출량을 줄인 먹거리를 생산하면서 시민들이 지지하는 농장부터 식탁까지 지속 가능한 식품 체계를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농어민이 주도해서 재생에너지를 생산하고 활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어, 농업, 농어촌 탄소중립위원회는 태양광 갈등 현장을 대해서 간담회를 열고 그동안 농어촌 에너지 전환 특별법을 준비했습니다. 농어민이 주도해서 재생에너지를 생산하려면은 정책적인 금융이 마련되어야 하고요. 현장의 농어민에 대한 역량 강화를 해야 되고 또 지자체의 협력이 필요했습니다. 우리가 말로만 주민 참여, 농민 주도 이렇게 할 것이 아니라 실제로 농어민이 주체가 되는 재생에너지 생산을 하려면은 그에 맞춘 이 제도적 기반과 역량 강화가 필요합니다. 어, 이런 준비를 같이 해 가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현장 중심의 농업 온실가스 감축 방안을 같이 만들어야 합니다. 어, 농식품부가 이공오공 농식품 탄소중립 추진 전략을 내놨지만 거기에서 담고 있는 정밀농업, 친환경적 농업 확산, 벼 재배와 가축 사육, 온실가스 저감 방안, 이런 방안들이 현장에서 작동 가능한 온실가스 감축 방안을 만들기 위해서는 농민과 어민들이 자기 생각을 이야기하고 또 이 생각을 받아서 정책을 수정하거나 보완하는 이런 작업들이 같이 진행되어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농축수산업 분야를 중심으로 기후위기 대응과 탄소 중립의 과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자, 아직은 낯선 탄소 중립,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여러분의 이야기를 그리고 여러분의 궁금증을 화면으로 담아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탄소 중립 에너지 전환 꼭 해야 할까요? 네. 자, 우리가 이천오십 년에 탄소 중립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앞으로 삼십 년 안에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석탄 발전소하고 가스 발전소를 폐쇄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탄소 중립을 하려면 탄소 중립이 인간의 활동으로 대기 중에 온실가스를 추가로 배출하지 않는 걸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탄소 중립을 하려면은 반드시 에너지 전환을 꼭 해야 하고 우리가 사용하는 석유, 석탄, 가스와 같은 화석 에너지로부터 완전히 독립하는 목표를 달성해야 합니다.
농업 분야에서는 온실가스가 어디에서 주로 배출되나요? 네, 농축수산업 부문에서는 크게 경종, 축산, 에너지 사용에서 온실가스가 배출됩니다. 경종은 작물 재배 과정에서 주로 비료 사용으로 인해서 배출되는 아산화질소, 그리고 벼농사의 논물에서 발생하는 메탄 배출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축산 분야의 배출량은 이 가축의 장내 발효하고 또 축산 분뇨 처리 과정에서 메탄이 발생하는데요. 최근 어, 자료를 보면은 우리나라의 육식이 늘어나면서 배출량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어, 농촌에서 농사를 짓기 위해서 우리가 동기계를 사용하고 비닐하우스를 가온하면서 화석에너지를 많이 쓰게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이산화탄소를 배출하게 됩니다. 네, 탄소 중립과 관련된 여러분들의 다양한 질문과 함께 있는데요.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탄소 중립은 생존의 문제입니다. 모두가 기후위기가 심각하다고 말합니다. 이제는 말만 할 것이 아니라 행동에 옮겨야 하고 모두의 지혜를 모아야 할 때입니다. 전화위복, 이천이십이 년은 위기 속에서 해법을 찾아 나서는 담대한 도전을 시작하는 해입니다. 농어업 농어촌 특별위원회가 준비한 기후위기와 탄소중립 시리즈 첫 번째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